전역 축하합니다.
차차차.
전역 축하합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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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차차차.
사랑하는 민혁이 전역 축하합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차차차.
프니엘 씨는 영화 많이 보시나요, 요새도?
아, 예. 요새 그 N 스트리밍 서비스로
그 플랫폼으로? 플랫폼으로 이제
에, 저도 그걸로 봤어요. 네.
네, 요새 이제 9시에 다 닫잖아요.
많이 보죠.
그래서 저 원래 늦게 자는데 9시에 이제 문 다 닫고 집 들어오면은 너무 안 좋아. 형 도와줘요?
No, no, no. I'm okay.
<laughs> 너무 심심해가지고 계속 그걸로 이제 영화 찾아보고 막 근데 영화도 거의 이제 볼 거 없는 것 같아요.
I'm self. I can self.
볼만한 건 다 봐가지고.
<laughs> 그래서 옛날에 본 거, 이거 재밌었던 것 같은데 근데 내용이 잘 기억 안 난다 하는 것도 또 다시 보고.
네, 조만간 또 검객 개봉하니까요.
그니까요.
영화 또 좋아하시니까.
드디어 <laughs> 얼마 만에 나오는 <laughs>
17년도에 촬영을 했죠, 제가.
Oh my.
아, 3년 만에
저 oh my.
저도 약간 잊고 있었어요.
티저 영상이 나왔어요?
아, 이 바나나가 굉장히 싱싱하네.
아, 따로 보라고요.
여러분, 바나나에 대해서 안 익은 바나나가 여러분 다이어트에 더 좋다고 합니다.
갑자기요? 이게
참고하세요. 갑자기 생각났어.
맞아.
지루했던 every time, 의미 없던 매일, 지겨웠던.